연예계 대표 공개 커플인 배우 이기우와 이청아가 결별했다. 구일 스포츠조선은 이기우, 이청아 커플이 오 년 열애 끝에 결별했다고 단독 보도했다. 양측 소속사는 매체를 통해 이기우와 이청아가 지난 이천십팔 년 연인에서 친구로 돌아갔다라고 밝혔다. 이어 두 사람은 오랜 시간 함께 일해왔던 동료이자 마음을 나눈 친구로서 작품에 대한 고민과 일상 등을 공유하기도 하고 여전히 서로에 대한 응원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덧붙였다. 이기우와 이청아의 결별 소식이 뒤늦게 알려진 것은 두 사람이 보여준 서로에 대한 배려 때문이라고 전해졌다. 공개 커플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두 사람인 만큼 결별에 대한 언급도 조심스러웠다는 설명이다. 이기우, 삼십칠, 이청아, 삼십사가 오 년 열애 끝에 동료 사이로 남기로 했다. 이청아의 소속사 킹스엔터테인먼트는 칠 일 당사 소속 배우 이청아 씨의 결별 소식이 알려졌다. 이에 관련하여 공식 입장을 전달드린다고 이기우와 이청아의 결별을 인정했다. 소속사는 두 사람은 지난해 결별을 결정, 현재는 서로를 응원하고 지지하는 좋은 동료이자 친구로 남게 됐다면서 앞으로도 각자의 위치에서 성실히 활동을 이어갈 두 배우에게 많은 관심과 따뜻한 응원 부탁드리겠다고 전했다. 이기우와 이청아는 지난 이천십삼 년 사월 열애를 공식으로 인정한 연예계 대표 커플. 두 사람은 이천십일 년 방영된 tvN 드라마 꽃미남 라면가게로 처음 인연을 맺은 뒤 연예인 스키팀 에이십일에서 함께 취미 활동을 즐기며 연인 사이가 됐다. 이기우는 모델 출신으로 이천삼 년 영화 클래식으로 데뷔했다. 최근작은 에스비에스 운명과 분노이며 오는 십칠 일 에스비에스 닥터 탐정의 첫 방송을 앞두고 있다.
Audio Jungle. Audio Jungle.